서초구사암연합회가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서초구청 광장에 봉축등을 밝히고 부처님 자비광명이 온누리에 환히 비추길 기원했습니다. 서울 서초구사암연합회는 사월 십이일 오후 일곱 시 서초구청 광장에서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 봉축기념탑 점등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점등법회에는 서초사암련 회장 법안 스님과 부회장인 관문사 주지 경혜 스님, 관문사 재무 법기 스님을 비롯한 사암련 스님들과 최영근 서초구청 문화행정국장, 이향범 서초구청 불자회장, 조휘건 서초불교발전협의회장 등 사부대중이 참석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서초사암련 회장인 대성사 주지 법안 스님은 코로나십구의 완전 소멸과 하는 일마다 원만성취되기를 지성하는 축원을 올렸습니다. 이어 부회장 경혜 스님은 오늘 이 자리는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서초구 관내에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두루 비쳐서 국민의 행복과 개인의 소구소원이 빛과 같이 성취되길 바라는 아름다운 법석이라며 오늘 밝힌 등불의 공덕으로 코로나십구가 조속히 종식되고 모두가 행복한 임인년 한 해가 되기를 발원했습니다.
우리가 작년 같은 경우는 하더라도 코로나로 인해서 이마저도 행사를 하지 못하고 아쉬운 가운데서 작년 한 해를 보냈습니다. 이제 올해 좀 더 나아진 여건으로 이와 같이 점등식이라도 약식이지만 봉행할 수 있음에 부처님 전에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우리가 이와 같이 밝힌 등불의 공덕으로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식되고 우리 모두가 행복한 임인년 한 해가 될 수 있기를 지극한 마음으로 발원하면서.
이날 불을 밝힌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봉축 기념탑은 부처님 오신 날까지 약 한 달간 서초구청 광장을 환하게 비출 예정입니다.